오, 오, 이렇게 생겼.
어때? 아빠가 새로운 책 빌려오니까.
어, 좋아.
좋아?
네. 아빠 이거 비에티다.
그건 꽃씨.
또 이거 이렇게 생겼대.
음, 그건 뭐야?
뭐 이거?
쌤이는 무슨 책 봐?
무.
무.
무미 무무 아빠 이거 비야야.
뭐, 책은 뭐야?
봄이 책은 완두.
완두?
완두.
음. 이거요? 네, 이것도
뭔데? 책을 왜 다 꺼내놓기만 해?
재밌어요.
응. 저기다 정리해.
이거 먹어요.
그건 열매꽃.
아직 두도 다녔다.
응?
아직 두도 다녔다, 아빠.
정리했다고?
이거는 열매고.
열매랑 꽃이 다 다르지?
이거 비행선.
그건 완두콩, 콩, 콩.
아? 또. 이건. 이거 똥이에요. 또 키처럼 생긴 게 보였어.
열매랑 꽃이랑 맞춰봐. 봐봐.
야.
어떻게 차이가 있는지. 어, 키위도 꽃이 있네?
음, 이거 상, 상무르꽃.
그건 뭐야? 어, 석류꽃은 봤지, 이스라엘에서.
응, 응, 이것도.
그건 뭐야?
토마토. 머리,
뭔 거 같아, 그거는?
노란?
그거 뭔 거 같아?
토마토. 뭐요?
왼쪽에 있는 거.
왼쪽 이거?
어.
토마토.
토마토네, 그거.
토마토. 이거?
그건 무화과.
우아가 어디 토마토요?
세, 아니, 봄이 보는 책이 토마토라고.
이거 토마토. 땀이 토마토 다 좋아. 이거 수박. 토마토 다 이제 아빠.
그건 뭐야?
으, 야.
그건 무슨 책이야?
계란.
계란이야? 잘 봐봐, 뭔지.
이거 비에이던 그던 몰라.
뭔 거 같아? 옥수수.
옥수수. 이거 비야. 옥수수.
토마토. 그건 토마토.
토마토. 이거 이건 너는 책 밑에 이 은시책 말고 그게 맨날 그거 책 있어.
피카 피카
음, 다양한 책, 성경 관련된 책도 있고 이야기도 여러 가지 책 있어.
어, 근데 이걸 다 봐야지 나와요.
피카
어.
피카 피카
우와! 이렇게 생겼대.
피카
음, 옥수수 못 봤어?
네, 이렇게.
피카 피카
그거는 가지.
자기
가지.
어?
자기
뭐? 이렇게 생겼대요. 이건 뭔지 알아요?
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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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래.
이거 얘기해줘요.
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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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
이거를 얘기해주면 좋겠어요, 아빠가.
음, 토마토 씨.
토마토 피야.
이거는요?
옥수수 이야기야. 나중에 아빠가 다 읽어줄게. 봐봐, 어떤 책이 있는지.
아빠 예삐야. 아빠 예삐.